근데 이제 예쁜 애가 있다 이러면 갑자기 호의의 크기가 달라져. 서비스입니다 하면서 딱 이렇게 안주 주시고
예쁘냐?
이제 어떻게 보면 의례상 하는 질문이야. 그럼 우리가 뭘 물어봐? 돈 많냐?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낫잖아.
스컬 스컬 Let's get. 나 예뻐? 라는 답정너 질문을 그만두고 싶은 수종이야.
샤워 후 김서린 거울로 봤을 때 잘생긴 도규라고 해. 반가워.
샤워한 다음에 수증기 가득 낀 거울에 비친 모습이 제일 괜찮은 승준이야. 반가워.
테드세들이 댓글에 가끔 달아주는 괜찮게 생겼다는 말 듣고 자기 전에 기분 좋아하며 잠드는 준수야. 반가워.
Yes!
Yes.
학창시절 때도 진짜 예쁜 애가 전학이 왔다 이러면은 소문이 다 나가지고 막 창문에 막 애들 매달리고 다른 학년들도 막 이렇게 지나가면서 슬쩍슬쩍 보고 막 이러잖아.
괜히 돌아가고. <laughs>
그 정도로 가만두지 않는다.
정말 친한 친구들 있지. 그 사람이 이쁘다고 하면은 그 사람은 진짜 이쁜 거야.
일단 욕 들어. 야, 양심 없네. 다 알아도 이제 물어볼 때가 있잖아. 내가 예상을 해봤는데 여자분들은 상대적으로 거울을 볼 때 아, 나 오늘 여기 좀 쪘네, 아, 나 오늘 여기 좀 별로네 이런다고 한다는 거야. 자기가 예쁜 걸 알아도 그 정도를 알 수가 없어서 물어보는 것 같아.
원빈이 막 자기 배우한다 그랬을 때 아버지가 그 얼굴로 무슨 배우하냐.
야, 강릉 가면 너같이 생긴 애들 깔렸다고 막.
주변이 다 괜찮게 생긴 사람들이면은 모를 수도 있어. 근데 사람들이 다 주변에서 말을 하잖아. 가족은 제외야.
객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.
사람들이 근데 솔직히 가족도 20 초중반 넘어가면 이제 좀 객관성이 나오잖아. 애기 때나 막 할머니가 어휴 우리 강아지 막 이러면서 이러지 뭐. 이제 좀 크면은 좀 씻어라.
아, 근데 할머니들은 다 해주시지 않아?
그러니까 할머니한테까지 들으면 정말 심각한 거지 이게.
청주 사투리 중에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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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. 개? 개? 아, 개? 개 한 글자로도 그 사람 한 명이 표현이 될 수 있는
예쁜 분과 같이 갈 때랑 나 혼자 갈 때가 있잖아. 나 혼자 이 카페나 술집을 갔을 때는 그냥 정량대로 나와. 근데 이제 예쁜 애가 있다 이러면 갑자기 호의의 크기가 달라져. 서비스입니다 하면서 딱 이렇게 안주 주시고 아, 빵이 좀 남아서요, 커피랑 같이 드세요 이러면서 같이 주시거든. 이제 막 대숲 같은 거나 누구누구 대신 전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. 몇 시에 어디 어디 학관에서 걸어다니신 분 제발 나와주세요, 제가 밥 사드리고 싶어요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런 호의들이 있다.
웃긴다는 행위를 한 적이 없어. 조용히 있다가 내가 한마디를 하면 사람들이 경청을 해. 우리는 그래도 막 술자리 가면 사람 성격이 어떻게든 좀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그 절박함이 없어 걔네는.
이런 애들이 오히려 이성한테 대시를 덜 받아.
강한 거 가끔씩 오지 짜잘한 게 안 들어온다.
잔바리들이 이제 나가는 거지.
통발이 커.
예쁜 분들이 지나가면 남자 여자 둘 다 같이 지나가는데 둘 다 동시에 이렇게 돌아본다? 그럼 진짜 예쁜 사람인 것 같아. 여자들이 좋아하는 여자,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. 이건 공통점.
정말로 뭐 내가 막 보고 싶어서 보는 게 아니라 신기해서 보는 거야. 이 정도면은. 잘 포장했어. <laughs>
좋았다.
그래도 외모보단?
사람 그 자체다. 아, 예쁜 거 좋아. 아무리 얘 때문에 짜증이 나도 얼굴 봐.
그래.
아, 이제 앞에 한 말이랑 너무 다른데요?
넘어갈 수 있어. 근데 사람은 언제나 나이가 들어. 외모도 이제 수그러든단 말이야. 사람 그 자체가 좋아야 돼.
아, 이거 너무 뻔한 얘기 아니야? 외모보다는 인성이지. 아. <laughs> 첫인상에서는 진짜 어쩔 수 없이 외모가 들어가는 건 맞는데 사귈지 말지 결정할 때는 무조건 인성을 보게 되는 것 같아.
외모는 예선이고. 근데 뭐 또 굳이 꼽으라면은 나는 뭐 외모는 어떻게 보면은 비자발적이잖아. 노력의 결과물이 아니잖아. 그래도 이렇게 몸매는 변화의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 인성이야. 노력하는 자세.
본인의 체형을 바꾸시는 분들 이런 건 진짜 리스펙.
근데 나는 몸매를 보는 게 아니라 그 노력을 보는 거지.
교수님 근데 외모보단 재력이다라고.
재력도 얘기해줘.
에이, 뭐. 재력이 있으면 근데 외모도 따라오지 않나 요즘 시대에.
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들 소개팅 받을 때 국룰은 예쁘냐?
이제 어떻게 보면 의례상 하는 질문이야. 그럼 우리가 뭘 물어봐? 돈 많냐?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낫잖아. 걔 뭐 웃기려고 열심히 하냐? 이런 거 안 물어보잖아. 그냥 예쁘냐 물어보는 게 오히려 깔끔해.
<laughs> 뭐가 나갈지 예측이 안 된다. 우리 그냥.
아, 나 이거 편집 어떡해. 아,
내가 보기에 그냥 이런 거에 막 이렇게 의미 부여하지 말고 그냥 딱 이렇게 다 같이 손병호 게임 했다 생각하고 다 접었으면은 진짜 양심적으로 우리가 객관적 판단을 위해서 댓글에 인스타 아이디 정도는 <laughs>
아오! 좋은 의견이야. 서로 팔로우하자. <laughs> 좋아요, 구독!
마파래요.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새들새들 너네 다 예뻐.
아.